이게 저희가 잘 따지지 않아서 그렇지 다 기준이 있습니다.
음. 난 따지는데?
다 기준이 있어요.
<laughs>
문제를 남겨주시면
답은 저희가 찾겠습니다. 저희 법인 설립이 사실 많잖아요.
많죠.
음, 사실 어느 분이 댓글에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laughs> 네.
법인 설립을 하면 뭐가 좋냐 했더니 세무사가 돈을 많이 번다.
음. 아, 그래요?
네, 그런 표현을 쓰셔서 그냥 뭐 하나의 조언 혹은 하나의 그냥 말씀으로 이해는 하지만 물론 맞는 말이죠.
음. 그런가? <laughs> 네, 나 왜 이래?
<laughs> 네, 하지, <laughs> 네, 하지만 사실 뭐 법인으로 가장 이익 보는 건 당사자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laughs> 아, 그렇죠. 음.
예, 그렇게 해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법인을 처음 하시는 분들 하다 보면 가장 많은 질문이 뭐냐면 임원의 보수, 즉 대표자의 급여에 대한 질문이 많으세요.
음. 네.
그리고 아마 다른 영상에서 나온 것 같은데 급여를 뭐 비용 처리가 된다 안 된다, 뭐 이 손금 산입이 된다 안 된다 이런 영상들이 많다 보니까 아마 그거에 대해서 질문이 많아서 오늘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일단 임원의 보수는 당연히 월급 받으면 월급을 준 법인 입장에서는 비용 처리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닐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 특히 세무조사를 받았을 때 이게 또 쟁점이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 오늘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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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자, 임원 보수는 일반 근로자, 즉 종업원의 보수와 뭐가 다른가요?
일단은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이게 이제 저희가 영상을 찍지 않습니까? 또 원리 원칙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게 마치 그거와 비슷합니다. 감기를 걸려도 사람이 죽을 수 있어요.
그렇죠.
안 죽는단 말을 못해요. 하지만 죽을 확률이 높진 않죠. 이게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왜냐면 이렇게 말씀해야지.
아,
이 영상을 다 보고 아, 뭐야 이거 어떡하지?
그러니까 오늘 영상을 보시고 아, 규정이 이렇구나 라는 거는 아시고 실질적인 부분은 이제 업무 담당자와 예, 담당자 충분히 협의하셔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다를 수 있다. 네. 그러니까 저희가, <laughs> 그러니까 저희가 말씀드린 거 모든 보수적인 부분에서 설명을 드린다.
아빠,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질문이 뭐였죠?
알겠습니다. 자, 임원의 보수는 종업원의 급여와 뭐가 다른가요?
<laughs> 네. 임원이잖아요. 임원.
음,
임원은 고용관계는 아닙니다. 사실은. 고용관계긴 하나 그냥 주주들한테 위임을 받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회사 경영해라. 이렇게 위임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근로기준법상의 임금이 아니에요. 그냥 상법상에 위임하는 보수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법인세법상 까다롭게 규정을 좀 해놓고 있습니다.
음, 그렇다고 해서 비용 처리가 안 되는 건 아니니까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요. 네. 네.
자, 그렇다면 비용으로 임원의 보수에 대해서 인정을 받으려고 그러면 뭐 어떤 특별한 조건이 필요할까요?
네. 일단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정관이나 주주총회 결의로 보수 규정이 있어야 돼요.
음.
근거가. 그리고 이제 절차, 주총이나 이사회에서 임원별로 이제 결의를 해야 됩니다. 기록이 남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정당성인데 실제로 지급이 됐는지도 중요하고, 또 하나는 항상 보는 게 그거죠.
네. 음.
금액이 과다한 거 아니야?
그렇죠.
뭘 했는데 이렇게 돈을 많이 받지? 이런 부분. 그러니까 정당성까지 갖춰야 됩니다.
아, 일주일에 뭐 하루 출근하고 급여는 이만큼 받아간다?
<laughs> 네.
사실 뭐 그만의 또 역할이 있다 그러면 예, 사실 좀 주관적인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럴 수 있죠. 음.
자, 그렇다면 보통 보수라고 하면 상여금도 있고 급여도 있고 퇴직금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어떻게 규정화하고 거기에 맞는 기준을 둬야 할까요?
네. 음.
이게 저희가 잘 따지지 않아서 그렇지 다 기준이 있습니다.
음. 난 따지는데?
다 기준이 있어요.
<laughs> 네.
일단 급여다. 그러면 정관이나 주총에 이제 보수 지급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지급을 해야죠. 이 기준을 충족해야 되고, 상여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규정이 있어야 돼요. 근데 상여라고 해서 그게 아니라 그냥 이익 분배식으로 이익 많이 나서 그냥 땅땅 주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죠.
기준이 없이. 그러면 이거는 상여가 아니라 배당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냥 이익을 주는 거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또 있고, 퇴직금이다.
음.
퇴직금도 정관이랑 퇴직금 지급 규정이 있어요.
맞습니다.
그 규정 뭐 몇 배수냐 뭐 이런 거 예전에 한참 이렇게 유행했잖아요.
유행했죠. 네.
그것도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게 유행한 거죠. 그 기준을 안 해놓으면 없는 겁니다.
음.
그래서 임원은 특히나 이게 좀 까다롭고, 그리고 이제 유족보상금까지 만들어 놓는 회사들도 많아요.
그렇죠.
근데 이 유족보상금도 기준이 있어야죠. 그리고 좀 형평성이 있어야 됩니다.
음.
이런 부분들 다 맞춰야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지금 말씀하신 뭐 기본급여라든지 상여금, 퇴직금, 유족보상금이 임원만 있는 게 아니고 일반 종업원도 있다.
음.
그런 것들을 정관에 규정하되 그럼 얼마나 더 줄 거냐, 음. 혹은 얼마나 덜 줄 거냐, 덜 주진 않겠지만 그 더 줄 거냐에 대한 기준을 정관의 법에 맞게, 야, 퇴직금 열 배 가져가, 혹시 일하다가 죽으면은 오억 줄게, 뭐 이런 내용으로 적는 게 아니고 법에 정한 방식을 지켜서 거기에 맞게 규정해야 되는 거고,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저희가 보통 이제 설립해드린 법인들을 정관을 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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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하나 꼼꼼히 봤는데 모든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다.
포함이 돼 있죠.
예, 이렇게 설립하셔라 라는 곳을 만나셔서 설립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본인 정관을 쫙 보면, 어, 이거 말한 게 있네?
음.
요것만 체크하시면 되긴 돼요.
그렇죠. 그리고 뭐 때에 따라서 이제 법이 규정이 바뀔 때가 있어요. 그럼 정관도 새로 세팅은 해야 되는데 그럴 일은 많지는 않은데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음. 네.
자, 근데 이제 이런 임원 보수가 뭐 얼마를 주고 얼마를 비용 처리하고 이게 가장 핵심이 되고 걱정이 되는 경우는 뭐냐면 세무조사를 나왔다.
네.
그랬더니 문제가 됐다 하는 경우들이 왕왕 있는데 그런 케이스는 어떤 케이스일까요?
있죠. 일단은 세무조사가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laughs> 많이 나오진 않아요. 왜냐면 이제 규모가 워낙 크고 사업의 형태가 다양하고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나올 수 있죠.
그렇죠. 음.
그리고 좀 이상한 거래가 있다던가.
그렇죠. 탈루한 게 뭔가 노출됐다거나.
그렇죠. 근데 정상적인 회사들에게 세무조사가 많이 나오진 않아요. 실제로 저희 가족법인들 세무조사 나온 거 보셨습니까?
어? 그런 얘기 하지 마.
안 나오니까.
<laughs> 아, 그런 얘기 하지 마.
<laughs> 아, 나올 수 있죠.
그러면 갑자기 나올 수 있어. 네.
나오면 이제 뭐 자산의 거래라든가 이런 뭐 적정성 이런 게 나오지만 일반적으로 세무조사 나오긴 사실 쉽지 않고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래도 나왔다. 그러면 이제 문제되는 경우들은 일반적으로 세무조사 나오면 대표자 친인척이나 가족에 대한 급여는 항상 검토합니다.
그렇죠.
이게 맞냐 아니냐.
음.
근데 이제 대표적인 것만 좀 말씀드리면 비상근 이사한테 상여금을 지급했다.
음.
일도 안 하는데 그냥 상여를 막 줘.
그런 분들 많죠.
그렇죠. 그러면 아니 이거 도대체 무슨 일 하는 분이시죠? 이거 체크합니다. 그러고 나서 직무와 관련성이 없는데 그냥 줬다. 그럼 그냥 준 거잖아 사실.
그렇죠. 부, 부인돼야죠.
용돈 준 것처럼. 네, 그런 건 이제 부인되죠. 그리고 이익이 많은 해에 갑자기 퇴직금을 조정해요. 이제 이러면 뭐야 이거?
음.
이거 한번 봐야 되겠는데? 할 수 있죠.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는 배우자가 감사가 됐는데 고액의 보수를 지급한다.
음.
그렇죠.
당연히 이제 부인되고 이건 문제되면 증여세도 이제 문제 될 수 있습니다.
감사가 급여를 받을 수 있냐 이런 질문 하는데 받을 수는 있죠.
할 수 있죠.
하지만 감사의 역할이라는 게 삼성전자의 감사와 일반 중소기업 혹은 소규모 법인의 감사의 역할이 상당히 제한적이고 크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 합당한 비용 정도의 지불은 가능하겠지만 음.
네. 그렇죠.
과다한 보수를 지급한다. 이것도 문제고.
그러니까 뭘 감사하냐에 대해서 물을 수 있어요.
그렇죠. 뭐 혹은 전문성을 갖고 있느냐 이런 얘기도 할 수 있는데 감사로 우리 와이프가 돼 있는데 와이프는 재무제표도 볼 줄 모르고 뭔가 이 손익에 대한 <laughs> 관점도 없고 이런데 비용이 지급됐다?
음.
사실 논란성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거기다 대놓고 우리 와이프는 예의가 있어가지고 모든 일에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 뭐 이럴 수 없잖아.
네, 그러면 세무, 세무조사가 더 심각해질 거고요.
<laughs> 회사와 관련된 감사를 해야 되는 거지. <laughs> 네.
특히 이제 앞서 또 퇴직금 얘기도 했지만 이제 퇴직금이란 게 이제 직접 뭐 삼 개월, 직접 일 년간의 뭐 평균 임금을 가지고 근속연수를 하는데 뭐 월급을 오백씩 받다가 어, 그렇죠.
음. 네. 갑자기 그냥 확 올리는 거죠. <laughs> 네.
퇴직금 이제 받을 때 되니까 천만 원, 이천만 원 이렇게 올려가지고 퇴직금 과다한다. 이 역시도 좀 이슈가 될 수 있다.
꾸준히 올려야죠.
음.
올리려면.
자, 이런 분들에게 어찌됐든 우리 법인 하시는 분들한테 요 정도의 체크리스트는 가지고 회사를 한번 관리하셔라 라고 하면서 좀 추천을 해주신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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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일단 체크리스트를 제가 말씀은 드릴 건데 말씀으로만 받아들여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laughs>
<laughs> 일단은 정관, 정관의 임원보수 총회, 뭐 주총회 위임한 근거 이런 게 있느냐 확인하시고, 그리고 주주총회 회의록 임원별로 보수총액이 얼마인지 결의돼 있는지 보시고, 그리고 이사회 의사록 개인별로 이제 연봉이 얼마냐 이런 것들이 확정돼 있는지, 그리고 실제로 급여 지급 내역이 통장에 찍혀 있느냐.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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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현금으로 줬다 이러지 마시고 <laughs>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애매하지. <laughs>
바로바로 이체해서 근거를 남기시고 또 명의를 또 장모님 계좌로 넣어가지고 이거는 우리 와이프 월급입니다 이러지 마시고.
그렇죠. 그리고 또 무슨 일을 했는지 좀 기술해 놓으면 좋아요.
그렇죠. 업무일지 보통 그런 직원들 같은 경우는 업무일지 쓰는 분들 업체들도 많거든요. 근데 이제 뭐 임원이라고 하는 사람은 무조건 안 쓰는 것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뭘 결제하든가, 뭐 이메일을 주고받았다든가, 투자를 한다.
본인들이. 그렇죠. 음.
투자 법인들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뭘 투자할지 이렇게 지시하고 뭐 하고 은행 업무 보고 이런 것들에 대한 근거.
음. 그렇죠.
그리고 이건 좀 애매해요. 아, 너무 과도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뭐 다른 데에 비해 너무 과도한 거 아니에요? 그럼 어디랑 비교하시는 거예요?
음.
<laughs> 이렇게 이건 어렵지만 어쨌든 업무에 대한 것이 있었고 그에 대한 근거로 받았다. 이 정도 증빙은 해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자, 일단은 뭐 거의 마무리가 됐는데 박세무사의 의도는 이 영상을 여기까지 오셨다 그러면 충분히 이해하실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래도 가족법인, 가족회사법인이 좀 많잖아요.
음.
이런 분들에게 추가적으로 뭐 조언을 해주실 게 있다면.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것들에 대해서 좀 조금은 더 신경 쓰시는 게 좋고요. 어쨌든 특수관계자다 보니까 급여의 지급의 적정성에 대해서 볼 확률이 좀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뭐 임원의 보수에 대해서 얘기했는데요. 뭐 임원뿐만 아니라 종업원의 보수도 합당하게 지급하는 게 원칙이고요. 자, 오늘의 한 줄 평 하신다 그러면
정당한 지급인지 확인 한번 하십시오.
근거 서류를 준비하십시오.